말복 기념으로 우리 미라지랑 김도현이랑 장어구이를 해먹으려고 아침에 열 시쯤에 코스트코를 다녀왔는데 오늘 코스트코가 휴무예요. <laughs> 오늘 코스트코가 휴무라서 원래는 코스트코에서 장어를 사와서 장어를 먹으려고 했는데 장어를 사와서
아, 존나 오버.
지금 빨리 안 하면 미라지가 저 때릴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 미라 빨리 안 하면 장어는 못 사오고 장어 대신에 비슷한 갈치를 사왔습니다.
와, 너무 비슷해.
또 친구들 왔는데 또 복날에 갈치만 먹을 수는 없어가지고 그 삼겹살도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솥뚜껑 삼겹살이랑 갈치랑 <laughs> 요거 두 개.
그리고 오병민이 제가 등심 쳐다보니까 소고기 등심 원 플러스까지 사줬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플러스 플러스짜리 소고기 등심까지.
예. 예.
둘이 오늘 일단 장작부터 좀 패보고. 아, 재밌다.
이거 프라이팬에 살짝 구우면 안 돼?
아?
미라지님 갈치로 오킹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기로 했어.
거짓말 안 했잖아.
아, 오늘 오늘 딱 생각이 났어. 둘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미라지가 지금 너무 많이 배고프기 때문에 빨리 일단 장작부터 빨리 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요 위에다가 어
안 와? 그러니까 저 위에다가 장작을 쌓아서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훈련된 제조의 시범.
딱 잡고 어, 특히 도현이 <laughs> 잡고 올린 다음에 그대로 내려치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안 됐는데요?
아니, 에?
안 되는데? 안 잘렸잖아요.
저거는 안 쓸 거예요. 어, 어. 옵치 점프로 에임. 아이씨. 얘 오버워치 프로 맞았나? 에임 개 안 좋은데? 아니, 아니, 야. 도현이가 이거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
여기로 간다.
그래. 아니야. 어. 놓치면 안 돼. 놓치지만 않으면 돼.
아, 존나 무섭네. 이 새끼 정면 안 있어야겠다.
<laughs> 그거, 그거 하나만 쪼개보자. 그거 하나만. 지금 그거 빠진다. 너 다시 해야 돼. 빼고, 빼고 다시 하는 게 좋아. 어. 아, 잘, 잘, 그, 진짜 외곽을 친다. 너 무슨 뭐, 테두리, 테두리 핵이니? <laughs> 야, 뭐야, 어디로 치는 거야?
<laughs> 자꾸 여기만 찍히는데?
야, 에임은 좋아, 에임은 좋아. 똑같아. 에라이, 씨. 야, 여기서, 여기서, 아! 이렇게 하면 당연히 힘들지. 잡고, 이렇게 쳐야지.
오.
만화에서 보면 한 번에 자르던데.
아, 지금 다 해놓은 거 막, 막 치는 거 아니야.
그냥 뭐 삼겹살 배달시켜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삼겹, 삼겹살 뭐 뭐하러 배달시켜 먹노? 자, 여러분들 오늘 아 뜨거! 자, 오늘 미라지랑 도현이가 장작을 다 캐줬기 때문에 그 나무 하나 캐는데도 힘들어서 그 우리 친구들이
와. 아, 힘들었다.
진짜 졸라 힘들어요.
오, 올까봐 미리 해놓은 장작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밑에 보면 미리 해놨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먹을 게 삼계탕 하나.
응.
혼자 먹어도 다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laughs>
<laughs> 아, 저 많이 못 먹어요. 뭘 쌉돼지로 취급하네.
그 삼겹살도 어, 세근 준비했거든요.
예. 세근.
어, 충분히 먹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미라지를 위한 등심도 따로.
예.
도현이가 소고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더라고. 어.
무슨 미친놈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닭이 한 마리 <laughs>
와, 오케이.
마!
뭐해?
한 방에 다 잘랐다.
한 방에 다 잘랐나.
뭐나! 별거 없네!
내가 봤을 때 집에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배민 키고 하남돼지 삼겹살 시켜 먹는 게 오백 배 정도 이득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차키를 갖고 와서.
자, 도현이가 하는 것보다 저 뭐야, 종민이가 하는 게 나을라나?
뭐?
닭을 한 마리 잡아야 돼.
그지? 나 안 해봤어.
아니, 그냥 목만 딱 내가 이렇게 달고 있는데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만 치면 돼. 한 마리를 잡아야 돼. 저기 우리 닭장 있거든.
아, 지랄 좀 하지.
<laughs> 아, 진짜로. 저 도끼, 손도끼 저거.
아, 진짜 지랄 좀 하지.
진짜 진짜로. 호식이랑 호식이가 두 마리 있었거든. 그 중에서 호식이 한 마리는 내가 먹었고.
아이고. 진짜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이네.
어, 자, 준비하세요. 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럼 도현이가 잡는 걸로 하고.
어, 내가 찍을게.
어, 우리 한 마리밖에 없는 씨암탉인데.
아이고, 어떡해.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야? 어, 이거 데바데 앵글 아니냐, 이거?
카메라 이게 근데 트위치 규정상 그 어, 직접 저기 하면 안 돼가지고 약간 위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찍어야 돼.
어. 아, 화면에 돌려놔야 돼. 어. 오케이.
약간 요렇게, 요렇게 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손만 나오게.
아, 손만 나오게.
자, 일단 호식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 가서 자, 이렇게 들고. 자, 도현 들어가서. 자, 도현아, 그 딱 잡고.
호식이 딱 잡아.
<laughs> 야, 아니 아니. 자, 목 잡고, 목 잡고. 자, 내리친다. 자, 약간 하정우 느낌으로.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한 번, 야, 살아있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그냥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손질. 손질까지 다 해놨어. 털은 언제 뺐대? 두 번째 도끼질 때.
아, 순살까지 한 번에 하기에는 아직 도현이의 도끼질이 능숙하지가 않았어요. 오케이. 자, 오늘 먹을 거
호시가 잘 먹을게.
호식이랑 마늘, 한우 등심, 여기 삼겹살까지. 장어 대신 사온 갈치는 아버지가 한 마리만 달라 그래가지고 아빠가 저 하나만 빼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못 갖고 왔어. 어, 자, 이렇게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고기 있겠다.
고기? 그래, 가만 놔둬도 밖에서도 익을 것 같긴 해. 나 이거 불을 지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하면 쪄 죽어.
어. 가자.
뭐 여기다 세워놔도 되고.
어쉬고, 어쉬고.
놓고. 자, 자, 이거, 이걸로 삼각형으로 이제 세우면 돼요.
또 이제 불 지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이거 두 개, 요거 두 개. 그러니까 아니 아니 너 그럼 너 불 어디다 지필래? 너 그렇게 하면 <laughs> 아니 씨. 아니. 요렇게 해서
알았다,
트리니티 포스.
어 여기다 불을 지피고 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뭔 소리인지 알았다. 육각형!
삼각형이죠.
육각형이죠.
오케이. 음. 너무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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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안다.
<laughs> 왜 그래 너? 저기 뭐야, 나무 갖고 와가지고 나무 이렇게 딱 쌓아놓고 계세요.
이 카메라맨이 개꿀인데? 근데 이게 되나? 뭔가 지풀 먼저 지펴야 되지 않냐? 나 야생, 어, 아, 야생 유튜브 많이 봤거든?
어, 그 불쏘시개가
근데
어.
<laughs>
마인크래프트 할 때는 석탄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이거.
아, 씨야, 왜 이걸 못 봤지? 아, 시야 존나 좁다. 아, 도현아, 왜 우리 이걸 못 봤을까? 들어올 때?
존내 많잖아.
어. 왜 못 봤지?
아, 지푸라기 없다!
아, 따 열심히 하시네. 그 뭐 세제는 없나요? 이야, 청결. 내가 설거지 에이스였어. 어? 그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리가 불을 두 군데 지펴야 돼.
어디?
저기랑 여기랑.
저기랑 여기랑.
어, 그렇지.
저기는 어떻게 집히는데?
저기는 여기서 지피는 거 옮겨가든지 그렇게 해야지.
아, 오케이.
어. 근데 여기서 지핍시다.
이거 옷이야?
아니야, 옷 아니야.
옷같이 생겼는데?
엄이야, 엄.
엄?
어.
옷이 아니라 엄이야?
엄나무.
엄나무?
어, 이거 이따가 이제 백숙 안에다가 좀 몇 개 넣을 거야.
어. 그니까.
어. 근데 이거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쏘시개를 써도 돼요.
어.
이게 엄청 말려놓은 거라.
어.
자, 여기다가 불길을 만들어 놓을 거야.
어. 오케이.
불쏘시개를 좀 넣고, 그 다음 거기다 이제 불을 지필 거고, 그 위에다가 큰 나무들을 쌓아가지고 불을 지피면 돼요.
어. 어. 네. 어, 그치, 그치, 그치.
아시겠죠? 토치로 빨리 하면 되니까는 엄나무로 어 먼저 쌓아놓고 거기다가 불을 낸 다음에 이제 통나무들로 옮겨보면 돼요.
옥수수는 뭔데? 장작이야?
그 다음 나무 위에 올리고 삼각형으로 그냥 뭐 이렇게 쌓아 그냥.
열사병 걸릴 것 같아.
많이 해봤잖아. 죽진 않아. 자, 토치 들고.
응.
자, 여기 동이 나무 놓은 데다.
자, 누르면 돼? 이거?
자, 여기 안에다가 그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야겠지? 어,
어. 어, 잘 붙는다.
어, 엄나무 잘 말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 바로 불 붙네?
아니 아니야, 그 끄면 안 붙으니까 좀 조금 한동안 하고 있어.
어, 오케이. 어, 어,
여기서 이제 솔솔솔솔솔 하면서 이렇게 불을 이제 커지게 하면 돼. 너무 지금 초반에는 너무 세게 하면은 어 저기 하니까 솔솔솔솔솔 하면서 통나무에만 옮겨 붙으면 되니까.
어. 어.
그렇죠. 이렇게 하고 있고.
아, 지금 불 시너지 오죠. 태양이랑 이거 불이랑 <laughs> 불 시너지 싸보져요. 너 여기 앉아 있어야겠다.
아, 이거 너무 힘들겠다.
오늘도 고생하시.